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11월 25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시장이 오늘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요즘 맨날 혼조세인 경우가 되게 많았네요. 다우는 소폭 하락이고요. 나스닥은 상승이었습니다. 두 시장, 양시장은 사실 하락을 했었어요. 나스닥도 한 1.2% 정도 하락했다 낙폭 줄인 겁니다. 줄인 건데요. 시장은 한 두 가지 이슈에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FOMC 의사록 공개가 되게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FOMC 의사록이라는 것은 FOMC 회의 동안 있었던 얘기를 한 달 정도 뒤에 공개하는 것을 FOMC 의사록이라고 합니다. 이 FOMC 의사록에서는요, 금리 조기 인상 준비 가능성을 시사했다고 하죠. 연준 내 인플레이션이 계속 목표치를 웃돌 경우 금리를 기존 예상 시기보다 빨리 인상해야 한다는 의견이 일부 의원들 사이에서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또한 자산 매입 속도도 조정할 준비가 돼 있어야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FOMC에서 조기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는 것도 있지만 인플레이션이 높다라는 것을 인정한 거죠. 근데 왜 움직이지 않을까요? 이게 지금 문제입니다. 그렇죠? 계속 인플레이션이 높았다는 걸 알으면서 일시적이라고 연준은 얘기해왔고 그것이 결국 인플레이션이 높다는 것을 확인시키는 지난달 회의였다라고 생각한다면 이제 12월 달에 나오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1월 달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12월 초에 발표가 되는데 거기에 따라서 연준의 행보가 굉장히 빨라질 수도 있고 조금 더딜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더디다는 것은 예상보다 더디다는 뜻은 아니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디다는 뜻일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2분기, 3분기 금리 인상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내년도에요. 그걸 유지하려고 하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소비자 물가지수가 5% 밑으로 떨어져야 될 겁니다. 요즘 유가를 잡아서 흔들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겠지만 모든 인플레이션을 산정하는 지표의 모든 인플레이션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한다면 유가를 잡아서만큼은 이제는 힘들 거다. 유가는 지난번 잠깐 기름을 부어준 거였지 원인은 아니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가를 위해서 미국에서 비축유, 뭐 5개 동맹국의 비축유를 풀고 있다고 하는데 오펙에서는 오히려 증산을 철회하려고 하죠. 유가를 빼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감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럼 공급에 의해서 유가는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현 시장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상무부에서 발표가 있었는데 요것 때문에 주가가 낙폭을 줄인 게 아닌가 싶어요. 뭐냐면 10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근원 개인 소비 지출. 그러니까 개인들이 소비를 얼마나 했냐 이거죠. 전월보다 0.4%, 0.4%, 전년 동기 대비 4.1%가 증가했답니다. 1990년도 12월 이후 최대치 폭 증가했다 이렇게 하는데요. 아, 이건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되고 있지만 개인들이 아직 지갑을 닫지 않았네? 이겁니다. 예, 이것 때문에 낙폭을 줄인 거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예요. 좀 더 지나면 소비할 돈이 없어집니다. 네, 지금까지는 아직도 미 정부에서 돈을 푸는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게 증가한 거고요. 실제로 시간이 더 지나면 소비할 돈이 없죠. 그게 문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FOMC 의사록으로 뺐다가 아마 10월 근원 개인 소비지출 PCE로 주가를 끌어올린 거, 낙폭을 줄인 거 아니냐 이런 해석도 해볼 수 있고요. 25일인 오늘 밤에 미국장은 휴장입니다. 추수감사절로. 26일 날은 오전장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참조하셔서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네요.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우 차트는 조금 빠진 거죠. 예, 조금 빠져서 끝났습니다. 요거 위로해서 윗꼬리가 생긴 것이죠. 아랫꼬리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빠졌다 아랫꼬리 생긴. 그래서 현재 지수를 유지하는 뭐 그런 정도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해석이 좀 되고 있고요. 나스닥이 중요하죠. 나스닥은 정상적으로 나왔습니다. 일봉이 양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랫꼬리를 다시 메워주는 양봉. 사실 장중한 때 1.2% 정도, 그러니까 전일 저점까지 갔다가 기준선 수평 구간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보이고 올라오는 상황이었다 정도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이 수면 밑에 있다가 실적 시장이 끝나면서 수면 위로 부상하기 시작했고, 제롬 파월이 인플레이션을 고물가를 유지하지 않겠다, 고착화시키지 않겠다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누르기 위한 아마 연준의 행보가 있을 것을 아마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시고 있습니다.
자, 어제 뉴스에 요 근래요, 증권사 쪽에서 뭐 내년에 3,500도 얘기하고 있고 막 했는데 어떻게 자본연구원에서 뉴스가 나왔더라고. 내년 코스피 3,500, 3,350 전고점을 살짝 돌파하는 뭐 부분까지 간다. 뭐 기준금리 최소 2번 이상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뭐 다른 데서 3번까지 인상 가능하다. 제가 어저께 3번 이상 가능성 얘기했죠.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이들이 주장하는 거는 그거예요. 2022년도 경제 및 자본시장 뭐 전망을 통해서 GDP 성장률이 3.2%로 증가하시기 때문에 뭐 미국하고 중국의 리스크만 없다면 시장은 더 갈 수 있다, 이 얘기거든요. 근데 저는 요거에 대해서 동의가 하지 않습니다. 이건 두 가지 내용이 혼재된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 주가가 간다에 기준금리 인상으로 유동성 회수 두 가지가 겹쳤는데 주가가 3350을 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점이 생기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는 추세 연장선으로 보면 3350까지는 연봉으로 보여요. 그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기술적으로 공간이 열린 거 생각하는 거고, 금리 인상이 내년에도 두 번이 이상이 될 수도 있다 그랬습니다. 제가 어저께 라이브에서 내년에 세 번 가능성을 언급했는데, 왜 내년 세 번이냐면 우리나라는 미국과 똑같이 갈 확률이 높거든요. 미국보다 한 번 더 갈 확률이 높아요. 미국이 내년에 두 번을 예상하고 있는데 저는 미국이 내년에 두 번이 넘을 거라고 봐요. 특히 폭이 더 클 수도 있다. 그러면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장기간 터지지 않다가 터진 거기 때문에 한 번의 금리 인상으로, 두 번의 금리 인상으로 인플레이션 못 잡을 거다. 적어도 걔네 목표지 2% 안으로 끌어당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금리 인상 한 번 가지고 댕길까요? 두 번 가지고 될까요? 아닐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숫자만큼 우리나라는 빠르게 움직일 확률을 좀 열어두고 봐야 되겠죠. 우리나라 금통위는 약간 매파적 기조가 좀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보면 내년에 금리 인상이 여러 번 있어서 시장의 유동성을 회수할 건데 주가가 오히려 지금 더 올라와서 고점을 향해 갈 거다라는 생각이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이다 보시면 될 거고요. 세 번째로는 코스피가 하루 만에 3000피 이탈을 했습니다. 어저께 국내장의 모습을 보시면 일자별로 보시면 기관하고 외국인 선물이 매도를 해서 주가를 밀었죠. 외국인은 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약 한 달 동안 뭐 3조 정도 샀다고 하는데 사실 기술적으로는 11월 11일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11월 11일, 10월 11일 기준으로 보면 어제 24일까지 약 4천억 정도 추가 매수한 것밖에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술적으로 코스피를 잠깐 보면요. 요 쌍바닥 만들었던 요 자리 2900이었던 요 자리부터 봐야 되는 겁니다. 그 자리가 10월 11일입니다. 그때부터 들어온 게 얼마냐 보면 실제로 요 근래 며칠 샀지만 금액으로는 4천억 정도 된 거고, 기관은 거의 2조 넘게 들어왔었는데 2조 넘게 들어왔었는데 다 판 겁니다. 일자별 오시면 요거 다 나간 거죠. 그렇죠? 만약에 기관이 만약에 요 11월 16일까지 16일 요거를 만약에 계산해 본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15일까지 만약 계산해 보면, 만약에 11월 15일까지 본다면 2조 1천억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다 나간 거예요. 그때 외국인이 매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11월에 외국인이 들어왔으니까 외국인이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쌍바닥인 상태에서, 그래서 외국인들이 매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디에 들어왔느냐? 삼성전자에 들어왔습니다. 삼성전자에 들어왔습니다. 삼성전자. 뭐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이번에 미국에 20조를 투자하면서 새로운 뭐 방향성을 모색했다. 뭐 반도체 메모리 가격이 뭐 조정이 끝나서 뭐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시장을 끌어냈던 건 기관이었죠. 외국인 선물. 그들이 오늘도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봐야 되겠죠. 특히 오늘 금통이 있습니다. 금통이 금리 인상 결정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셔야 되겠죠. 확률적으로 70% 이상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지고 보고 있는데 결과는 아무도 알 수 없죠. 그 금통위 위원들만 알겠죠. 제 생각으로는 금리 인상을 먼저 선수 칠 것 같습니다. 느낌상으로. 3.2% 인플레이션이 3.2% 정도 되는데 금리 인상을 시도한 우리나라가 미국의 금리 인상 6%가 된 걸 확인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먼저 선수를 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올해는 여기까지 금리 인상하고 내년도는 미국 상황을 보면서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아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금통위를 통해서 시장의 방향성이 아마 결정이 좀 되지 않을까. 시장 일각에서는 금리 인상을 벌써 시장에 반영한 거다라는 해석하는데 그렇지 않을 겁니다. 금리 인상을 하면 유동성 회수가 되고 금리 인상이 지속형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다 이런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